난 명문대 이대에 다닌다. 나에겐 존경하는 교수님이 한 분 있다. 실력도 있고 수업에 열정도 있고 난 이 교수님이 무척 좋다. 교수님도 나의 열의를 눈치챘는지 요즘 들어 나에게 잘해주시고 자기가 진행하는 연구에 나를 껴주기도 했다. 어느 날 교수님을 만나고 집에 돌아와 TV를 보고 있었다. 한 학생이 실종되었다는 뉴스가 나왔다. 뉴스에서는 그 학생의 사진도 보여주었다. 그 가족에게는 미안하지만 그 학생은 아마 영원히 찾지 못할 거야. 여름을 맞이하여 우리 가족은 버스를 타고 여행을 가던 중이었다. 경제사정이 어려웠던 우리 가족은 힘들게 휴가비를 마련해서 인적이 드문 시골로 휴가를 가는 길이었다. 근데 아이가 자꾸만 배가 고프다고 칭얼거렸다. 주변 눈치가 보여서 어쩔 수 없이 우리 가족만 중간에 내려 근처 음식점에 들어가서 밥을 먹었다. 근데 식당의 텔레비전에서 갑자기 속보가 나왔다. 땡땡행 버스 낙석사고로 승객 전원 사망. 우리가 탔던 버스다. 아내는 괜히 내렸네 하며 아쉬워했다. 나는 그런 아내에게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하고 소리쳤다. 딸이 한 달 전부터 매일 같은 악몽을 꾼다고 했다. 내가 자고 있을 때 천장에 나랑 똑같이 생긴 사람이 나를 쳐다보고 있어. 나를 소름 끼치게 쳐다보면서 넌 살 만큼 살았잖아. 이젠 내 차례야. 라며 중얼거리듯이 말해. 너무 무서워. 딸은 매일 아침이면 엄마에게 꿈 얘기를 하였고 엄마는 그런 딸이 매우 걱정스러웠다. 근데 어느 날 아침 딸이 악몽 얘기를 하지 않았다. 엄마는 기뻐서 오늘은 꿈 안 꿨나 보네? 라고 물어봤다. 그랬더니 딸이 난 꿈 꾼 적 없는데? 라고 말했다. 주인공과 교수님은 함께 생체 실험을 진행했다. 생체 실험을 할 때 사용된 시체가 뉴스에 나온 학생이었던 것이다. 뉴스에 학생의 사진도 나왔기 때문에 주인공은 이를 눈치챌 수 있었다. 가족은 경제사정 때문에 매우 우울한 상태였다. 그래서 낙석사고로 죽었으면 좋았을 거라 생각했지만 자기들이 중간에 멈추지 않았더라면 낙석사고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므로 남편이 아내에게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한 것이다. 딸은 결국 도플갱어에게 죽임을 당하고 도플갱어가 딸인 척한 것이다. 도플갱어는 딸이 엄마와 무슨 대화를 했는지 몰라서 엄마가 꿈 얘기를 하자 무슨 의미인지 이해를 못한 것이다.
나에게는 사랑스러운 남자친구가 있다. 오늘도 그를 만나 재밌는 시간을 보냈고 어느덧 밤이 되었다. 남자친구는 나를 데려다 준다며 어두운 골목길을 나와 함께 걸었다. 나는 그런 남자친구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남자친구에게 팔짱을 끼웠고 남자친구는 내 어깨와 등을 어루만져 주었다. 정말 오붓한 데이트였다. 나는 악몽을 자주 꾼다. 그날도 꿈에 귀신이 나왔다. 귀신이 나에게 다가왔고 내 어깨를 짓눌렀다. 나는 너무 무서워져서 소리를 질렀다. 그러자 엄마가 뛰어왔고 너 거기서 뭐 하는 거야? 라며 위협을 했더니 귀신이 창문으로 사라졌다. 컴퓨터를 하고 있는데 메일이 왔다. 확인해보니 혼자 있으면 죽인다 라고 써있었다. 그냥 장난이라 생각했지만 어딘가 찝찝해서 같이 사는 룸메이트한테 붙어 있었는데 룸메이트가 갑자기 나 잠깐 슈퍼 좀 다녀올게 라고 했다. 무서웠지만 겨우 장난 메일 때문에 가지 말라고 할 순 없었다. 쫄면서 집에 있었는데 3시간이 지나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뭐야, 장난이었잖아? 여자와 남자는 팔짱을 낀 상태였다. 팔짱을 꼈는데 어떻게 여자친구의 어깨와 등을 만질 수 있었을까? 남자친구 말고 다른 존재가 있었던 걸까? 정말 귀신이었다면 엄마의 눈에는 보이지 않았을 것이다. 엄마가 보고 소리를 질렀다는 것은 진짜 사람이라는 뜻이다. 룸메이트는 잠깐 슈퍼에 간다고 했는데 3시간 동안이나 들어오지 않았다. 혼자 있으면 죽는다에 룸메이트도 포함되어 있던 것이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첫 번째, 성현이는 고등학교 3학년이라 여느 때처럼 밤늦게까지 학교에 남아 공부를 했다. 공부를 하다가 배가 고파진 성현이는 근처 편의점에서 먹을 걸 사기 위해 복도로 나갔다. 뚜벅뚜벅 어두운 복도를 지나가는데 한 학생을 발견했다. 그 학생의 몸에는 멍이 가득했고 군데군데 피가 묻어있었으며 머리는 산발머리였다. 처음엔 당황스럽고 무서웠지만 뭔가에 겁을 먹은 듯 덜덜덜 떨면서 구석에 웅크리고 있는 학생을 보자 성현이는 무섭다는 생각보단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누군가에게 괴롭힘을 당한 것 같다고 생각했다. 저기, 왜 혼자 그러고 있어? 혹시 누군가에게 맞은 거야? 내가 신고해줄까?
아니, 그럴 필요 없어. 대신 언니, 나 도와주고 싶으면 나 먹을 것 좀 사줘. 그래. 안 그래도 편의점 가던 길이었는데 잘 됐네. 성현이는 의문의 학생과 함께 편의점으로 갔다. 근데 잠시 후 그 학생은 사라져버렸다. 뭐야, 어디 갔지? 주위를 둘러봐도 보이지 않아서 성현이는 할 수 없이 혼자 자습실로 돌아갔더니 자습실은 온통 피범벅이었고 모두 죽어있었다. 두 번째, 아내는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세상을 떠났고 남자는 혼자 아기와 아내가 키우던 고양이를 돌보며 지냈다. 매일매일 힘든 나날이었지만 귀여운 고양이와 아기를 보며 힘이 났다. 고양이와 아기는 서로 사이가 좋아서 매일 붙어 있었고 특히 아기는 고양이를 매우 좋아했다. 고양이를 보면 방긋방긋 웃고 즐거워해서 남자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지곤 하였다. 하지만 아기는 고양이에게만 방긋방긋 웃어주었고 남자에게는 그렇게 환히 웃어주지 않았다. 심지어 아기가 처음 내뱉은 말도 아빠가 아닌 고양이의 이름인 미미였다. 왜 고양이의 이름을 먼저 부르는 거야? 내가 네 아빠라고. 너를 위해서 매일 힘들게 일하는 아빠라고. 아기가 자신보다 고양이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 남자는 점점 기분이 나빠졌다. 그러던 어느 날 고양이가 실수로 아기 피부에 상처를 내고 말았다. 마침 고양이를 탐탁지 않게 여기고 있던 터라 남자는 결국 고양이를 밖에 버리고 말았다. 아이는 그 후 고양이가 없다며 울곤 했지만 남자는 매번 적당히 달래주었고 아기도 점점 고양이가 없는 삶에 적응하기 시작하였다. 그렇게 몇 개월 뒤 아기는 남자를 보며 고양이를 볼 때처럼 방긋방긋 웃어주었다. 그리고 남자는 그날 밤 사망하였다. 세 번째, 배우 김유경 씨는 데뷔한 지 오래되었지만 계속 무명생활을 하고 있다. 매일같이 연기 연습을 하고 외모 관리도 하며 부지런히 살고 있지만 그녀에겐 언제나 인기 없는 드라마의 단역 역할만 가끔씩 들어올 뿐이었고. 선배, 그렇게 못생겼으니까 인기가 없죠. 이쪽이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다른 일 알아보시죠. 인기 있는 후배 배우한테 무시당하기도 했다. 이러한 생활에 지친 유경 씨는 악마라도 좋으니 누구라도 나를 대스타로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뜨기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으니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그런 그녀에게 어느 날 진짜로 악마가 다가왔다. 너에게 간절한 소원이 있는 것 같아 내가 찾아왔다. 네? 당신은 누구신가요? 나는 너의 소원을 뭐든 이뤄줄 수 있는 존재다. 유경 씨는 당황했지만 믿자야 본전이라 생각하고 자신의 소원을 말했다. 이 지긋지긋한 무명생활을 끝내고 저도 스타 배우가 되고 싶어요. 그건 간단하지. 근데 한 가지 조건이 있다. 너의 수명 1년치를 거두어가겠다. 겨우 수명 1년이라니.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란 생각에 유경 씨는 악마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 후 유경 씨는 바라던 대로 유명 배우가 되어 인기 드라마에도 나오고 광고도 많이 찍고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를 보냈다. 그렇게 한 달 뒤 유경 씨는 심장마비로 사망했다. 해석 첫 번째, 복도에서 발견한 학생은 사실 귀신이었다. 학교폭력을 당해 자살한 것이다. 그래서 학교에 복수를 하고자 했는데 자신을 도와준 성현이는 살려주고 싶어서 성현이를 학교 밖으로 내보낸 뒤 복수를 실행한 것이다.
두 번째, 고양이는 밖에서 결국 죽어버렸고 남자의 뒤에 고양이의 영혼이 따라다녔다. 그래서 아기가 남자를 보며 방긋방긋 웃은 것이고 고양이의 영혼은 남자를 죽인 것이다. 세 번째, 사실 여자의 수명은 1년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았다. 그래서 한 달 뒤 바로 사망한 것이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첫 번째, 엄청나게 가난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이 여자는 너무 가난해서 먹을 것도 살 수 없었죠. 근데 특이한 건 이 여자는 종종 살이 쪘다가도 금방 다시 마르고 또 살이 찌고 다시 마르고 체형 변화가 너무 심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한 건 그녀의 몸에 늘어나는 상처였습니다. 결국 여자는 과다출혈로 인해 사망하였고 그녀의 냉장고에는 정체 모를 지방덩어리만 가득했습니다. 두 번째, 어릴 때 입양되어 양모에게 길러진 여자가 있습니다. 여자는 어느덧 결혼까지 하여 딸도 생겼답니다. 어느 날 여자는 드디어 생모를 만나게 되었어요. 생모는 여자를 보자마자 반가워서 눈물까지 흘리며 반겨주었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며칠 뒤 여자의 딸이 실종되었고 생모는 매일 웃으며 지냈습니다. 세 번째, 타임머신을 개발한 과학자는 사람을 추첨하여 카메라와 함께 1시간 전의 과거로 그를 보냈습니다. 근데 아무리 연락해도 그는 답하지 않았고 카메라에는 암흑만이 가득했습니다. 해석. 첫 번째, 여자는 너무 가난해서 먹을 것조차 없었기 때문에 여자는 결국 자신의 살을 잘라 먹으며 지냈습니다. 살이 찌면 그 살을 다시 잘라서 먹은 것입니다. 그래서 온몸에 상처가 가득했죠. 두 번째, 생모는 여자를 매우 그리워했습니다. 그래서 여자를 닮은 여자의 딸을 납치해 행복해진 것입니다. 세 번째, 과학자가 개발한 건 타임머신일 뿐 공간까지도 이동시키지는 못했습니다. 지구는 태양 주위를 공전하며 1시간 동안 약 10만 7,301km를 이동합니다. 결국 남자는 우주 한복판에 버려지게 된 것입니다.